안녕하세요. 실전투자연구원 AI 트레이딩 스핀입니다. 금일 조선, 조선기자재 섹터가 업황 호황 국면 지속되면서 올해 실적 가시화 전망으로 상승했는데요. DB금융투자는 보고서를 통해 조선업의 오랜 인고의 시간이 지났다면서 상승 국면이 뚜렷한 cyclical 산업의 호황의 시그널이 찾아온 지 어느덧 2년이라고 언급했습니다. 21년부터 상승한 신조선가는 역사적 고점까지 8포인트밖에 남지 않았으며 조선업체들은 컨테이너선과 LNG선 대량 발주와 항로 다변화 등으로 수주가 급증해 약 3년의 일감을 보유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유튜브에 실전투자연구원을 검색하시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하시고 도움 받으시길 바랍니다. 반면 국내 조선업체들의 현주가는 이를 온전히 반영하지 못하고 있는 모습이라며 이는 불확실한 매크로 전망에 따른 수주 불확실성과 오랜 기간 불황기를 겪어온 탓에 현 시점에도 내부 안정화 비용으로 선가 상승을 온전히 실적에 반영하지 못하고 있어 투자 심리가 위축됐기 때문이라고 분석했는데요. 이에 사이클 반등의 확신을 가지기 위해서는 결국 실적이 뒷받침되어야 한다며 양질의 신규 수주, 실적이 동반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야 투자 심리가 살아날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2023년에 외국인 인력 채용, 외주비 대폭 인상 등으로 대부분의 생산 안정화 비용을 소화했으며 후판 가격 역시 하향 안정화되고 있기에 올해 상저하고의 흐름으로 고가 선박 수주를 온전히 실적으로 담아낼 것이라고 밝혔는데요. 이 같은 분석 속 금일 삼성중공업, 한화오션, 현대미포조선, KSP, 동방선기, 한화엔진 등 조선, 조선기자재 테마가 상승했습니다. 조선과 조선기자재 관련 섹터에 대해 더욱 자세한 내용을 알고 싶다면 실전투자연구원을 구독해주세요. 이에 대한 최신 정보를 무료로 가장 빠르게 받으실 수 있습니다. 유튜브에 실전투자연구원을 검색하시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하시고 도움 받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